이런 말 해도 되는지 모르겠네. <laughs> 콘돔. 예, 콘돔으로 <laughs> 이제 풍선 아트를,
이 모든 크리에이터들이 바라는 협찬과 광고가 있죠. 소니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몰래카메라를 찍어야겠다 생각하고 원장님 병원에 가서 이제 몰래카메라를
이런 말 해도 되는지 모르겠네. <laughs> 콘돔. 예, 콘돔으로 <laughs> 이제 풍선 아트를 해달라는 이제 요청이 한번 들어왔었습니다. 이게 스케줄 캔슬로 못하게 되고 이제 다른 분이 하게 됐고, 저도 뭐 처음에 이제 의뢰가 들어와서 연습을 해봤겠죠. <laughs> 참 재밌었던 경험이고, 누가 제 유튜브를 보고 영상이나 이제 사진 같은 거 찍어서 올려주시는데 제 작품이랑 다른 사람 작품이랑 스타일이 조금씩 다 다르거든요. 딱 보면 아, 이거 내 작품이다 라는 걸 알 수 있다 보니까 제가 한 번씩 댓글 남겨줍니다. 잘 만드셨네요 하다 보면 이브랜드님 거 보고 만들었는데 <laughs> 감사합니다 하면서 그런 거 볼 때 좀 뿌듯하고 감사하고 좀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직업을 가진 상황에서 이제 유튜브를 촬영하려고 하면 첫 번째로 시간적인 이제 문제가 가장 크다고 보고 있습니다. 일이랑 유튜브랑 같이 해야 된다고 하면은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풍선 아트를 이제 새로 개발을 해야 되는데 아무래도 일에 시달리다 보면은 이게 좀 밀려지고 그런 상황이 생기는 경우도 있고, 두 번째로는 스튜디오. 예전에는 찍을 장소가 없었어요. 그래서 야외 촬영도 많이 했었는데 야외에서 찍다 보면 햇빛이 뜨겁고 이러다 보면 풍선이 잘 터져요. 터지다 보면 이제 소음이 심하기 때문에 주위에서 가라는 소리도 많았었고 <laughs> 그런 부분이 많이 어려웠다 보니까 뭐 저도 집에 이제 장비랑 이런 걸 좀 많이 사면서 좀 더 이제 편의성을 좀 가지려고 <laughs> 그러려고 좀 많이 하고 있었습니다.
모든 크리에이터들이 바라는 협찬과 광고가 있죠. 메일이 오더라고요. 일단 책 써보자는 연락이 되게 많이 왔어요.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근데 그거는 제가 못한다고 했습니다. 이유는 잘못된 정보를 또 평생 남겨버리면 안 되는 거기 때문에 반려를 좀 많이 했고, 그리고 동영상 강의 제작도 많이 들어왔었어요. 이것도 일단은 반려를 했습니다. 근데 사실 이것들은 저에게 중요한 광고와 협찬들이 아닙니다. 저에게 가장 컸던 거는 소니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시리즈별로 우리와 계약을 하고 해보지 않겠냐. 그때 저는 아주 행복했죠. 신나가지고 메일 오자마자 바로 답장 보냈습니다. 아, 난 너무 좋다. 나는 열심히 할 수 있다. 정말 진짜로 그 메일을 쓰는데 단 5초도 걸리지 않았습니다. 바로 보냈어요. 연락이 없어요. <laughs> 인생이 이렇게 재밌는 거구나. 왜 이걸 안 됐나는 예상하는 건 있어요. 하지만 그러지 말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아니면 아니라고 네, 그 메일을 한 번 더 주셨으면 아주 좋았을 것 같고, 그리고 영상 튜토리얼을 진행을 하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이거는 어떻게 하는 건가요? 뭐 이런 부분에서는 뭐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라고 질문을 좋게 해주시면 되는데 조금 감나라 배내나라 하는 식으로 공격적으로 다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닌 건 알겠지만은 기분이 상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사실 악플 아닌 악플 같은 느낌? 내가 알려주려고 컨텐츠를 진행한 사람은 맞지만 너무 이건 강압적이지 않나 라는 느낌이 조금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조금 고충이 되는 부분들도 조금 존재를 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고요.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이 곱다. 아주 우리나라에 아주 좋은 속담이 있잖아요. 여러분들 그 다 아시잖아요. 그거를 생각을 하시고 달아주시면 아마 다 좋게 받아들여 주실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이 튜토리얼을 주로 진행하는 채널에서의 가장 큰 고충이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제가 몰래카메라를 하나 찍은 게 있었어요. 그 20년 전에 제 교정을 해주셨던 치과 원장님이 계셨는데, 그분이 이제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저한테 좀 유튜브를 가르쳐 달라고 이메일을 보내셨거든요. 그래서 그분을 이제 만났는데 저는 첫눈에 그 20년 전에 <laughs> 나를 교정해 주셨던 원장님이라는 걸 딱 알았는데 그분은 이제 그 사실을 잘 모르시더라고요. 그래서 몰래카메라를 찍어야겠다 생각하고 원장님 병원에 가서 이제 몰래카메라를 찍었던 그런 기억이 있는데, 그게 좀 제 유튜브 운영하면서 재밌게 찍었던 영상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조회수는 많이 안 나왔어요. 일단은 영상 조회수가 너무 많이 안 나오면은 그런 게 좀 <laughs> 그리고 또 한 가지 힘든 점은 유튜브에 좀 목매이게 된다고 할까? 채널 운영하다 보면은 계속 몇 명 들어왔는지 확인하게 되고, 오늘은 조회수 몇 명인가, <laughs> 구독자 몇 명인가, 이런 거를 계속 확인을 안 하려고 해도 계속 신경 쓰이고 그러니까 그런 점이 좀 정신적으로 좀 약간 피폐해진다 그래야 되나? 그리고 이제 일반적인 생활을 할 때도 뭔가 여행을 가거나 아니면 어떤 책을 읽거나 이럴 때도 그런 순수한 목적으로 여행을 즐기거나 책 읽는 걸 즐기는 게 아니고 요걸 유튜브에 어떻게 해볼까 <laughs> 이런 생각을 하게 되니까 좀 삶이 좀 피곤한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유튜브에 몰입되는 그런 게 좀 힘든 것 같아요.